BMW의 준중형 SUV X1 풀체인지의 실내와 예상도들이 해외 매체에서 공개됐습니다. 이 차를 기반으로 제작되는 iX1도 티저 이미지가 공개돼 화제인데요. BMW의 입문형 SUV X1이 과연 어떻게 변했는지 디자인 재원 출시일 가격 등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들어 BMW의 신차 소식이 정말 많습니다. i4, i5, i7에 이어 3 시리즈 페이스리프트, 그리고 전기차 버전 i3 등 끝도 없죠. 하지만 전 BMW 하면 세단보다 신형 SUV들이 더 기대되는데요. 특히 오늘 다룰 entry SUV X1은 full change 되는 시기라 더욱 그렇습니다. 이 X1은 지난 2009년 처음 등장한 준중형 SUV로 당시 5세대 3 시리즈 왜건을 바탕으로 제작됐습니다. 그 덕분에 가진 후륜 구동 플랫폼은 긴 후드와 낮은 루프 등 재미있는 비율을 보여줬죠. SUV보단 왜건에 가까운 호불호는 조금 갈리는 형태였습니다. 이후 2015년 등장한 2세대부턴 기존의 후륜 구동 플랫폼이 아닌 미니에서 쓰는 전륜 구동 UKL2 플랫폼으로 바뀌게 됩니다. 덕분에 뒷좌석 무릎 공간만 4cm 가깝게 늘어나는 등 전형적인 SUV의 실용성도 챙기게 됐죠. 그러나 승차감에 대해 호불호도 갈리고 IIHS 자동 브레이크 시스템 테스트에서 낙제점을 받는 등 우여곡절을 겪기도 했습니다. 작년 국내 판매량에서도 형제차들에게 가려져 약 1,900대 가량만 판매되며 수입차 판매 순위 42위를 기록했습니다. BMW 나름의 가성비 SUV인데 신형에선 이보다 칼을 갈았어야겠죠? 풀 체인지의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포착된 스파이 샷의 헤드램프를 보면 기존 BMW의 L자 DRL이 이제 뒤집어져 기역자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이번 신형 3 시리즈 페이스리프트에서도 이런 DRL이 탑재되죠. 대부분의 X1 예상도는 여전히 L자형 DRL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차량의 눈매는 기존보다 더 환한 모습이고 5 시리즈 풀 체인지의 눈매와도 비슷합니다. 이제 사각형에 가까워진 그릴은 4 시리즈나 iX 같은 형제차들에 비해 상당히 진정된 스타일이며 전기차 버전 iX1의 티저에서도 선명히 보이네요. 이 iX1의 정보는 이전 영상에서 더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측면입니다. 최신 FAAR 전륜구동 플랫폼을 사용했으며 1세대에 쭉쭉 뻗은 맛까진 느껴지지 않으나 후드가 더 길게 뻗어나와 좀 더 후륜구동스러워졌으며 A 필러는 좀 더 수직에 가깝게 세워져 강인한 맛을 살렸네요. 뒤로 갈수록 살짝 떨어지는 roofline은 크로스오버카의 맛도 납니다. 캐릭터 라인은 보이지 않는데 두껍고 깊게 새겨넣던 과거와는 달리 이제 신형들에선 거의 사라진 것이 특징입니다. 도어 핸들은 iX처럼 매립식이 채택됐네요. Tail lamp 그래픽은 후라이팬형이 아닌 BMW의 전통적인 L자형이 적용될 것으로 보이며 전기차 iX1에선 형제차와 닮은 푸른 디퓨저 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내입니다. 최근 해외 자동차 전문 매체에서 실내 이미지를 적나라하게 공개했는데요. 신형 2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와 거의 흡사할 예정으로 10.25인치 클러스터와 10.7인치 인포테인먼트 일체형 커브드 디스플레이, 그리고 투톤의 시트가 보입니다. 물리 버튼들은 거의 다 사라졌으며 센터 fascia가 이전보다 훨씬 더 심플해졌죠. 센터 fascia 하단에는 두 개의 수평형 컵홀더와 스마트폰 무선 충전 공간도 보이네요. 포르쉐 911의 것처럼 작아진 기어 knob도 눈에 띄고 신형 steering wheel도 역동적이라 마음에 듭니다. 세 번째, 제원입니다. 아직 BMW에서 정확한 정보를 공표하진 않았으나 전 trim이 친환경 powertrain으로 변경될 예정입니다. 48V mild hybrid가 탑재된 가솔린과 디젤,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운영됩니다. 요즘 같은 고유가 시대에서 좀 더 나아진 연비가 기대되겠네요. 당연히 파생형 전기차 iX1도 출시 예정이며 최신 BMW 5세대 eDrive 시스템이 제공됩니다. 네 번째, 출시일 및 가격입니다. X1 풀체인지는 2022년 하반기에 출시 예정이며 가격은 기존보다 다소 상승해 5천만원 초중반대 스타트를 예상합니다. 허나 X1의 국내 할인이 참 착한 수준이라 시간이 지나면 실구매가가 4천만원 중반은 되지 않을까요? 자, 플랫폼부터 뜯어고친 풀체인지 X1, 과연 형제차들만큼 인기를 얻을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신형 BMW X1 풀체인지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spy shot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